안녕하세요. 신만 꼭 집어주는 천진야생화입니다. 어, 차수국이 입고가 되었습니다. 아, 차수국이라는 산에 있는 수국인데 어, 일반 산수국하고는 틀려요. 어, 요런 잎들이 일반 산수국보다 얇죠. 길인데 일반 산수국은 되게 넓은 편이에요. 이제 그런 것들이 차이가 있고, 그리고 산수국은 걔네도 당도가 있긴 있는데 어, 좀 독성이 있다고 그래요. 독성이 있고 임산부가 먹으면은 어, 해롭고 뭐 이렇게 있는데, 요 차수국은 그런 게 없습니다. 요거는 이제 감미료로 사용이도, 사용을 하기도 하고, 어, 그리고 이제 설탕 대용으로도 많이 사용을 합니다. 음식 쓸 때 이거 집어넣으면 상당히 어, 감칠맛이 나요. 그리고 향기가 있고, 그래서 요 음식 담을 때 많이 사용해요. 그리고 설탕 대용으로도 좋고 당뇨 환자에도 상당히 좋습니다. 왜냐하면 흡수율이 한 일 퍼센트 미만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당뇨 환자에도 상당히 괜찮습니다. 어, 예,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한 백여 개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음, 올해 많이 찾으시더라고요. 많이 찾으시는데 올해는 판매를 안 했습니다. 작년에 다 품절되고 이제 올해 새로 들어왔습니다. 요 포트당 팔천 원에 드리겠습니다. 어, 착한 가격이에요. 음, 필요하신 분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